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블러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가보자고! 블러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주요 라인을 안착해야 한다 했는데 지속적인 저항으로 하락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집중적으로 봐줘야 하는 라인에서 횡보가 진행되고 있으니까 이번 영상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 제가 이번에도 주요 라인, 주요 시세 정확하게 두 자리 잡아드릴 테니까 수익 걱정하지 마시고, 많은 알트코인들이 코인 시장 유동성이 부족해서 체인에 디파이를 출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디파이에 대한 규제를 정부 차원 시작했는데 사실상 불법 대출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보다 자세한 정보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풀어드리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천 퍼센트가 아닌 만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온 이유는 당시 생소했던 솔라나 같은 디파이 코인이 주류였는데요. 이번에 진입하려는 매직코인은 지금 우리에게 생소한 에이아이 코인입니다. 특히 산업의 다음 르네상스로 알려져 있기에 천문학적인 자금이 쏠리고 있는 이 에이아이 코인, 기대 수익은 자그마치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바라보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을 함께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락 속에 상승의 꽃이 피어나는 법입니다. 투자의 기준만 있다면 우리는 언제든지 신규 진입, 추가 진입 가능하시고요. 홀더분들 어느 라인 안착해야 다시 한번 상승으로 전환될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블러는 최초 상장하고 반등 이후 다시 한번 쌍봉을 만든 다음 지금 횡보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자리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참으로 고민이 많으실 건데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아무리 못해도 반등이 나왔을 때 오백사 원 이 자리만큼은 방어해야 된다, 회복해야 된다, 안착해야 된다, 그래야지 상승을 볼 수 있다. 여러분들에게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그 결과 이 자리 지속적으로 저항 테스트가 나타나주면서 지금의 구간까지 하락이 진행되었는데요. 그리고 그 횡보가 어느 정도 무르익고 있다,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변동이 보여야 되는 시점에 다가오고 있다는 건데, 주요 라인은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사백사십 원 라인과 하단에는 사백십오 원 라인, 이 두 라인이 저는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은 아무리 못해도 이 횡보하고 있는 라인에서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모든 이평선들을 다 이탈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하락 추세 안에 있다 판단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이 하락 추세를 돌파하는 사백사십 원 라인, 이 자리만큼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셔야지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고요. 그리고 홀더분들 사백십오 원 라인 이 자리 지속적으로 이탈하면은 이전에 본 적 없는 하락이 다시 한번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중 관리에 힘써 주시길 정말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뭘 설명해 드리고 있나요? 주요 라인에 도달했다. 그리고 상승으로 전환되려면 이 라인만큼은 안착해야 된다. 그래야 상승으로 전환될 수 있다. 정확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하단에는 이 라인만큼은 방어를 해야 된다. 이 또한 정확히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 모든 정보들 실시간으로 안내해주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소통방이라는 거예요. 블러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전략적 수익 타이밍 제가 직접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감사합니다.